네, 다음. 어, 그 다음에 동영상, 어, 동영상을 이렇게 올려놓는 방법도 있고요. 이, 이거는 선생님들 사이에 이 원본 파일을 올려, 이렇게 파일 첨부해서 올려놓는 방법이 있고, 어, 두 가지가 있어요. 파일 영, 올리는 방, 자, 여기 수정 들어갑니다. 올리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여기 동영상이 있고, 여기 어, 파일이 있어요. 이 파일로 올리면 원본 파일을 올리는 거라서 선생님께서 어, 다른 선생님하고 자료 공유를 하실 때 내가 원본 파일을 올려놓을 테니 수정해서 뭐 자막을 넣든지 해서 쓰세요 할 때 하는 기구, 어, 거고요. 요거 동영상이 있어요. 요거는 이 어차 동영상, 동영상을 추가하게 되면 요 창에서 바로 볼 수가 있어요. 네, 여기 창에서 바로 볼 수 있는 어, 그런 영상입니다. 제가 여기도 요거는 일곱 개 필 용량 사 기가 육십 분까지 올라갈, 올라갈 수 있으니까 선생님께서 제작한 영상을 얼마든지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이냐면 요런 식으로 요, 요 아까 이거 보고 요거 보셨죠? 요런 식으로 교실에서 수업하면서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아까 두 가지 파일 첨부한 방식이고 요거는 예, 혐오 표현을 멈추.
혐오 표현을 멈추세요. 혐오 표현이란 성별, 장애, 종교, 나이, 출신 지역, 인종, 성적 지향 등을 이유로 어떤 개인이나 집단에게 모욕, 비하, 멸시, 위협 또는 차별, 폭력의 선정과 선동을 함으로써 차별을 정당화, 조장, 강화하는 효과를 갖는
옛날에 옛날에 욕이 욕이 직접적인 그 폭력이라면 요건 간접적인 상대방의 격을 떨어뜨리는 간접 폭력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근데 폭력에 해당해요. 이거를 선생님들과 공유하셔서 이 학기에는 이 혐오, 욕에 대해서도 교육을 해야 되지만 혐오 표현에 대해서도 선생님들께서 공동의 노력을 기울여 주셔야 될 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표현입니다. 성인의 열 명 중 여섯 명이 혐오 표현 경험이 있다고 답했으며 연령이 낮아질수록 혐오 표현 경험은 더 많았습니다. 혐오 표현은 단순한 개인적인 감정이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혐오는 정치적인 목적으로 사회